부분의 폭이 제가 여러분들 몇 메타 그랬습니까? 7m라고 과거에 시험 문제 많이 나왔다 그랬죠. 도로 우측 부분의 폭이 6m 미만일 때 A, B 중앙 또는 좌측으로 여러분들 앞지르기 할 수 있다 그랬죠. 차마의 운전자는 도로 우측 부분의 폭이 7m가 아니고 6m가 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다른 차를 앞지르려는 경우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을 통행할 수 있습니다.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을 통행할 수 있는 경우 시험에 너무 많이 나왔죠, 지금까지. 그렇다면은 잠깐 차마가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을 통행할 수 있는 경우 잠깐만 한번 살펴보고 갑시다. 첫 번째, 일반 통행인 경우, 이 도로의 파손 등 도로의 우측 부분을 통행할 수 없는 경우. 3번에 도로의 우측 부분의 폭이 제가 몇 메타? 6m가 되지 않은 도로에서 앞지르려는 경우. 4. 도로의 우측 부분의 폭이 차마의 통행에 충분치 아니한 경우. 5번에 가파른 비탈길에 구부러진 곳에서 교통의 위험 방지를 하기 위해서 시도경찰청장이 필요하다고 인정하여 구간 및 통행 방법을 지정하고 있는 경우에 그 지정에 따라 통행하는 경우 어디? 도로의 중앙이나 좌측 부분을 통행할 수 있습니다. 다시 넘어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 7m 그랬으니까 22번의 정답은 X고요. 23번도 너무 중요하네요. 여러분들 대한민국에서 차로 설치할 수 없는 세 군데가 있죠. 철로 만든 교회, 교, 해, 철, 교차로, 해, 횡단보도, 철, 철길 건너목. 쉽게 말해서 교회 철은 여러분들 차로 설치할 수 없다. 차로는 횡단보도, 터널 하나 아니죠. 교차로다, 그죠? 철길 건널목에는 설치할 수 없다. 정답은 여러분들 X입니다. 자, 여러분들 차로 그랬으니까 또 뭐가 중요합니까? 당연히 차로 설치권자는 시도경찰청장이죠. 그 다음 제가 여러분들 뭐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나요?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도로에서 차로를 설치할 경우 한쪽이 아니고 도로의 양쪽에 길 가장자리 구역을 설치하라 그랬죠. 다시 보도와 차도가 구분되지 아니한 장소에서 차로 설치할 때는 도로 한쪽이 아니고 뭐 양쪽에 길 가장자리 구역을 설치한다. 요 내용도 여러분들 숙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 문제 24번. 차로에 따른 통행차의 기준에서 고속도로 외도로 그랬으니까 여러분들 일단 일반 도로 얘기하는 거다, 그죠? 일반 도로에서 여러분들 오른쪽 차로란 뭡니까? 왼쪽 차로 뺀 게 여러분들 오른쪽 차로 아닙니까? 그래서 1차로라는 단어가 들어가서 틀렸다, 그죠?
고속도로에서 여러분들 오른쪽 차로란 1차로와 앞지르기 차로와 왼쪽 차로를 제외한 나머지 차로를 말하는 거고, 고속도로 외도로 쉽게 말해서 일반 도로에서 오른쪽 차로란 그냥 왼쪽 차로 뺀 게 여러분들 오른쪽 차로라고 보시면 됩니다. 24번에 X, 25번. 요것도 요번에 경북에서 나왔다고 그죠? 운전자가 운전 중 위험을 느끼고 나서 가속 페달에서 발을 놓은 거, 제동 페달을 밟아 완전히 제동 효과, 브레이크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이동한 거리를 여러분들 공주거리 맞네요. 자, 한 번 더 복습한다면은 정지거리는 공주거리 더하기 제동거리 합이 여러분들 정지거리입니다. 이 세 거리 중에 여러분들 당연히 가장 긴 거리가 정지거리죠. 왜? 이거 두 개 더한 거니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온 게 여러분들 지금까지 공주거리의 정의를 묻는 문제. 핵심 키워드 단어가 뭐라 그랬습니까? 브레이크 효과. 다른 말로 제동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이동한 거리가 뭐? 공주거리고, 제동거리의 키포인트 단어가 뭐다? 차가 완전히 정지할 때까지 이동한 거리가 여러분들 제동거리의 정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공주거리의 정의 지금까지 이게 시험에 가장 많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공주거리에 영향 미치는 거. 음주, 주취, 과로 운전하면은 공주거리가 길어지고, 제동거리에 영향 미치는 거, 타이어 상태, 뭐 노면 상태, 과속, 뭐 과적 등이 제동거리에 여러분들 영향 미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25번 한 번 더 봅시다. 완전히 제동 효과, 브레이크 효과, 제동 효과가 나타날 때까지 주행한 거리를 공주거리라 하고, 여기까지는 맞네요. 노면이 비어졌거나 눈이 와서 미끄러울 때는 노면 상태 같은 경우에는 공주거리에 영향 미치는 게 아니고 제동거리에 여러분들 영향 미치게 되죠. 그래서 제동거리가 길어진다. 그래서 앞부분은 맞습니다만은 공주거리의 정의는 맞습니다만은 끼치는 영향은 여러분들 틀렸다 그죠? 25번에 정답은 X가 되겠습니다. 문제 26번 볼까요? 도로에 구부러진 곳. 참 시험에 너무 잘 나옵니다. 별표 3개. 앞지르기 금지 장소. 술집 앞에서 패싸움했죠. 그게 여러분들 앞지르기 금지 장소지 않습니까? 술집 이름이 뭡니까 여러분들? 일본식 선술집 교토마루입니다. 교토마루, 타구리, 패싸움.
교차로, 토, 터널 안, 비탈길의 고갯마루 부근, 다리 위 구부러진 곳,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교토, 마루, 다구리, 앞지르기 금지 장소입니다. 다시 교차로, 터널 안, 비탈길의 고갯마루 부근, 다리 위 구부러진 곳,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쿄토마루, 다구리. 무슨 장소? 앞지르기 금지 장소. 도로에 구부러진 곳, 비탈길 고갯마루 부근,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은 앞지르기 금지 장소이며 이를 위반할 경우 승용차는 6만원, 승합자동차는 7만원, 앞지르기 금지 장소 위반이니까 벌점 몇 점? 15점에 여러분들 벌점이 주어지네요. 26번의 정답은 여러분들 O입니다. 나중에 300제 풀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칙금, 벌점, 출제는 잘 안 됩니다만 행여나 범칙금, 벌점이 출제가 된다면 거의 90% 이상이 뭐다? 속도 위반에 대한 벌점, 범칙금 문제, 그 다음에 앞지르기에 대한 범칙금, 벌점 문제가 가장 많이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표토마루 다구리 앞지르기 금지 장소 됐고요. 한 번 더 범칙금, 벌점 나왔으니까 앞지르기 한번 보고 갑시다. 이렇게 앞지르기 금지 장소 위반, 앞지르기 금지 시기 위반했다. 그러면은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몇 점? 벌점 15점 부과되고, 앞지르기 여러분들 방법 위반했습니다. 앞지르기 방법 위반 같은 경우는 승용차는 6만원, 승합차는 7만원, 벌점 몇 점? 벌점 10점 부과됩니다. 앞지르기 방해금지 위반 있죠. 앞지르기 방해금지 위반 같은 경우에는 승용차는 4만원, 승합차는 5만원, 벌점 없습니다. 다시 한번 앞지르기 금지 장소 금지 시기는 15점, 방법 위반은 몇 점? 10점. 이렇게 숙지하시면 됩니다. 문제 27번. 원동기 장치 자전거의 운전자는 서행하거나 정지한 다른 차를 앞지르려면은 앞차의 좌측으로 통행해야 됨에도 불구하고 앞차의 우측으로 통행할 수 있다. 자, 도로교통법 여러분들 22조 제1항에 보면은 앞지르기의 대전제가 나오죠. 앞지르기의 대전제가 뭡니까? 앞차의 좌측으로 하여야 한다. 하지만 뭐만? 자전거 등 자전거와 개인용 이동장치는 예외로 좌측으로 통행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우측으로 통행할 수 있다 그래서 그렇죠. 원동기 장치 자전거라 그랬으니까 틀린 겁니다. 자전거 등 자전거와 개인용 이동장치가 맞는 겁니다. 서행하거나 정지한 다른 차를 앞지르려면 앞차의 좌측으로 통행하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앞차의 우측으로 통행할 수 있다. X입니다. X. 됐습니까? 오케이. 문제 28번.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한 교차로에서는 서행할 장소이고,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하고 좌우도 확인할 수 없고 교통이 빈번한 교차로에서는 일시정지다. 여러분들 서행 장소니까 답답하니까 뭐라 그랬습니까? 제가 어떻게 우리 외우자. 내 고구마. 답답하니까. 내 고구마는 답답해서 여러분들 무슨 장소입니까? 서행 장소. 내 고구마라고 보시면 되죠. 가파른 비탈길의 내리막, 교통정리가 없는 교차로, 구부러진 곳, 비탈길의 고갯마루 부근, 내 고구마는 무슨 장소다? 서행 장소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막연한 교차로에서는 무슨 장소? 서행. 상당히 복잡한 교차로, 쉽게 말해서 교통정리도 없고 좌우도 확인할 수 없고 교통이 빈번한 교차로에서는 무슨 장소다? 일시정지 장소다. 정답은 여러분들 O가 되겠네요. 문제 29번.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아니한 교차로에서 직진하려고 하는 차의 운전자는, 아, 이건 아니죠. 자, 무슨 말이냐면 29번이 이렇게 교차로에서 여러분들 좌회전하려는 차의 운전자는 교차로에서 이렇게 직진하거나 교차로에서 이렇게 우회전하려는 차가 있을 때 좌회전하려는 차가 여러분들 양보를 해야 됩니다. 양보. 아시겠죠? 그래서 29번에 교통정리를 하고 있지 않은 교차로에서 직진이 아니고 좌회전하려는 차는 그 차의 운전자는 그 교차로에서 좌회전이 아니고 직진 또는 우회전입니다. 우회전하는 다른 차가 있을 때는 그 차에게 진로를 양보해야 됩니다. 그래서 29번의 정답은 X입니다. 한 번 더. 교차로에서 좌회전하려는 차의 운전자는 교차로에서 직진이나 우회전하려는 차가 있을 때 그 차에게 좌회전하려는 차는 양보하여야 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문제 30번 주정차 금지 장소 한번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소방기본법 제10조 소방용수시설 비상소화장치가 설치된 곳으로부터 5m는 주차금지 장소가 아니고 정차 및 주차금지 장소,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틀린 것은 X입니다. 노래 부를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주정차 금지 장소, 보건교회, 오소방모교, 10번 안전버스 횡단건달, 보건교회, 오소방모교, 10번 안전버스 횡단건달이 무슨 장소입니까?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보도와 차도가 구분된 보도, 건널목, 교차로, 회는 횡단보도. 서방이 여러분들 소방시설입니다. 소방시설.
이러한 소방시설로부터 몇 메타? 5m가 주정차 금지 장소. 뭐? 도로 모퉁이, 교차로 가장자리로부터 몇 메타? 5m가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10번 안전버스 횡단건달, 안전지대로부터 몇 메타? 10m. 버스 정류장으로부터 몇 메타? 10m. 횡단보도로부터 몇 메타? 10m. 건널목 가장자리로부터 몇 메타? 10m. 다시 보건교회, 오소방모교, 10번 안전버스 횡단건달이 무슨 장소입니까? 주정차 금지 장소입니다. 시원한 물 한 잔 먹고 31번부터 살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00제 첫 시간 교육 받으신다고 여러분들 고생 많았습니다. 고맙습니다.